자, 여기 화면에 purlin connection이 생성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상 없이 purlin 생성이 끝났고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쉽고 빠르고 정확한 zSTEEL 이천이십이와 실전테크라 시즌 투 강사 박병섭입니다. 자, 오늘 진행해볼 영상은 저번에 공장동 지붕층 쭉 진행해봤었는데요. 오늘 공장동 그 지붕층에 있는 purlin 컴포넌트 한번 생성 한번 같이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공장동까지 어, 쭉 지-, 진행을 했고요. 공장동 purlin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view filter 들어가서 우리가 이거 purlin 꺼놨잖아요. 자, 이거 지우고 엔터 쳐서 수정하시면 어, 이렇게 purlin이 쭉 진행이 됐죠. 자, 제일 먼저 확인하실 게 이 purlin의 이 배치 간격을 먼저 확인하셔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경사진 지붕, 지붕 면상에서 purlin 간격 먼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지금 아직까지 이 purlin 분할도 안 해놓은 상태입니다. 두수판 가서 한 번씩 끊어줘야 되겠죠. 자, 먼저 배치 한번 이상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엑스 십구 입면도에서 보시고, 엑스 십구 입면도상에서 봤을 때, 아, 요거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요. 지금 우리가 물 홈통이 여기 이제 이 기둥 위쪽으로 올-, 올라가는데, 자, 요 이 높이하고 이 purlin 높이하고 그 다음에 이 기둥 안쪽에서 여기 간격, 건축 단면도, 주 단면도 보면 한번 확인해 보고 그 위치 purlin 높이하고 요 배치 조금 조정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오토캐드 이천이십이 실행하셔가지고 베이직 도면 열어보겠습니다. 오토캐드 이천이십이에서 해당 프로젝트의 그 주 단면도를 열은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보니까 여기에 지금 요 높이가 보이시죠? 아, 여기 조금 이렇게 특이한 케이스로 이렇게 위에서부터 경사를 이렇게 쭉 내려가는 형태인데요. 자, 우리 이번에는 이렇게 하면 조금 내용이 좀 복잡해지니까 여기 보시면 여기가 폭이 넓고 용마루 쪽으로 가서 폭이 좁아지죠. 저 이렇게 하면 좀 복잡하니까 제가 요 높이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냥 일률적으로 맞춰줄게요. 제일 먼저 확인하실 게 이 물홈통 너비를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기둥 외곽 페이스에서 구백칠십, 그 다음에 경사지붕에서 삼백오십 기준 잡을게요. 자, 테크를 화면 전환하겠습니다. 쪽에서 구백칠십이었죠. 자, 포인트 생성해야겠죠. 자, 구백칠십 기준으로 포인트 생성하겠습니다. 편집에 포인트 생성하는데 두 점에 평행하는데, 자, 요 값이 구백칠십 적용 누르시고 여기죠. 요 끝점에서 오스냅 모드, 예, 켜고요. 요 정도로 했을 때, 예, 라인 시켰죠. 자, 요게 구백칠십이라는 얘기죠. 자, 여기에다가, 아, 선을 하나 그릴게요. 이렇게.
구백칠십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용마루 기준으로는 삼백오십 정도였었죠. 이 용마루 경사선에서 삼백오십 간 지점에, 아, 포인트를 생성을 해서 그쪽으로 라인을 그리고 purlin을 맞춰줄게요. 요렇게 하면 거더의 엔드점이 되죠. 예, 이렇게 하시고 포인트 생성하시고, 자, 여기다가 선을 그리는데, 자, 이렇게 선을 그리면, 자, 요게, 예, purlin 기준선이 되는 거죠. 자, 이쪽으로도 마찬가지로 구백칠십 들어가죠. 구백칠십 적용하고 점 두 점에 평행하게 하겠다. 자, 이렇게 하고 여기도 선을 하나 그려놓고요. 자, 먼저 요 기둥들을 우리가 방금 그려놓은 선으로 이동을 할게요. 잡아서 이동 선형으로 하고 여기를, 예, 여기까지 직교점을 켜서 여기까지 이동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동했고요. 방금 이동하니까 저기가 꺼졌죠? 참고선하고 선 수정 적용 확인. 자, 이것도 이동할게요. 이동하는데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한꺼번에 이동이 되죠? 요게 요 교차점이 요 포인트로 가면 돼요. 예, 그러면, 예, 측정 수평거리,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예, 구백칠십이고 그 다음에 높이는, 예, 삼백오십이고요. 자, 그러면, 어, 가장 첫 번, 첫 단에 있는 purlin을, 어, 기준을 잡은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이쪽으로 이동을 할게요. 자, 이동하는데 교차점 잘 찍으시고요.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와서 이제 purlin 클립이 생성이 되면 이상이 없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요 purlin을, 어, 뭐 삭제를 하셔도 되고, 어, 혹은 뭐 중간쯤에 갖다 놓으셔도 되는데, 여기 한번 거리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얼마나 되는지.
여기서부터 여기 퍼린까지 거리가 자, 천이백십육 점 칠삼의 이 중간점에 포인트 생성을 해가지고 이 퍼린 이동을 해줄게요. 자, 이 점에 선상에 하시고 여기다가 한 개 하면 내가 두 점을 찍은 그 중간에 한 개를 생성해준다는 얘기거든요. 자, 적용하시고 자, 여기 중심점, 중심점 이렇게 찍어주시면 이 중간점에 포인트가 생성이 되죠. 자, 이쪽 반대쪽도 해줘야 되니까 여기도 중간점, 중간점 이렇게 포인트 생성을 할게요. 자, 그래서 요 거리를 재봤을 때 거리를 재봤을 때 예, 육공팔 점 삼칠, 여기도 중간을 재봤을 때 예, 육공팔, 육백팔 점 삼칠 이렇게 정확하게 중간점이 생성이 됐죠. 그 선상으로 퍼린을 이동시켜 줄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이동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제일 먼저 생성될 그 퍼린, 첫 단 퍼린 잡았고 이제 요 안쪽으로 이렇게 물홈통 생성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퍼린 높이도 그 물홈통 높이에 맞게끔, 주단면 높이에 맞게끔 이동을 해줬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이제 이 측면도상에서 퍼린 배치가 끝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퍼린을 분할을 해줄 건데요. 어, 지붕층에서 퍼린을 분할하겠습니다. 자, view depth를 좀 위쪽을 좀 켜줘야겠죠. 그래야 전체가 다 보이죠. 하나, 둘, 셋 이렇게 분할해 줄게요. 자, 먼저 퍼린만 디스플레이 합니다. view filter에서 이름이 피유 뭐 이렇게 되겠죠. 수정 확인 됐고요. 자, 다른 지저분해 보니까 다른 거는 좀 끌게요. 수정 적용 확인. 자, 이러면 좀 깔끔하게 보이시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쭉 선택해 놓고, 자, 제트스틸 메뉴에 보시면 여기 보면 다중 분리가 있습니다. 다 다중 분리. 자, 선택하시고, 다중 분리 선택하시고, 첫 번째 위치 선택. 자, 우리가 여기서 꺼내준다 그랬죠? 이렇게. 자, 하나, 둘. 그 다음에 또 여기서도 하나, 둘. 자, 멀티 스플릿이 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도 하나, 둘. 자, 일단 끊고 이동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아서 Alt로 포인트 잡고, 자, Shift 누른 상태에서 view 더블 클릭해서 view filter를 다시 끌게요. 수정해 주시고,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동을 하시면 이 포인트를 여기 있는 중간점까지 이동하겠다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동 이렇게 하시면, 예, 자, 우리가 원하는 상태로, 어, 퍼린 분할이 쫙 됐죠. 자, 여기까지 하시면 퍼린 배치하고 분할이 쫙 끝난 상태입니다. 퍼린 조인트 등록 확인하셔가지고 이제 그 자동 접합, 제트스틸에 있는 자동 접합 돌릴게요. 오토캐드 이천이십이 화면 전환해서 퍼린 조인트 한번 보겠습니다. 퍼린을 플레이트 형태로 하겠다. C형강이고, 자, 요거는 없애고 백 정도 높이가 되니까 이백오십 정도 하겠다. 이 정도 육 티, 육 티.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홀은 하나만 하겠다. 등록하고, 자, 조인트 파일 생성까지 합니다. 그리고 먼저 하나를 딱 생성해보고 이상이 없는지 확인할 겁니다. 자, 닫고요. 자, 이쪽에서 잘 보이는 쪽 선택하셔가지고 자동 접합 확인하시고, 여기에서 purlin 조인트를 플레이트로 하겠다. 커넥션 하겠다. 이렇게 실행해 봅니다. 자, 자, 잘 생성됐네요. 이상 없이. 뭐 이 정도면 문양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니면 이 높이를 사십오니까 십오 밀리미터, 한 삼십 밀리미터만 남길까요? 그러면 십오 밀리미터 그 깎는 걸 더 주면 되겠네요. 자, 여기에서 purlin을 주는데 여기가 십오 밀리미터를 더 줘야 되니 이백육십오로 수정을 하고, 그 다음에 조인트 파일 생성을 하고 이렇게 진행할게요. 자, 그 다음에 예, 지우고 다시 한번 생성을 해 볼게요. 커넥션에 자동 접합에 purlin을 플레이트형으로 생성하겠다. 예, 잘 생성이 되네요. 자, 여기 예, 끊어진 지점 여기도 한번 생성해 볼게요. 생성. 예, 여기도 하나씩 하나씩 예, 볼트 준비 하나짜리 좀 생성을 하거든요. 예, 생성 잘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전체 한번 이제 이상이 없으니 어, 전체 조인트 한번 생성해 보겠습니다. 음, 이상이 없고 확인됐고, 자, 우리 첫 번째 purlin도 어, 여기 메인 girder에서 생성이 되니까, 자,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어, component 선택, 요걸로 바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자, 왼쪽 거 선택해 놓아서 close로 쫙 잡고 전체 잡았습니다. 지붕층을 전체를 잡은 상태죠. 자, 이 상태에서 purlin을 전체 생성하겠다. Create connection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가 purlin을 쭉 잡아서 자동으로 입력해 줍니다. 자, 여기 화면에 purlin connection이 생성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상 없이 purlin 생성이 끝났고요. 자, 다시 그리기 해서 자, 클립 평면 잘라 가지고 한 라인씩 전체적으로 이상 없는 생성이 됐는지 한번 쭉 볼게요. 예, 쭉 잘 연결됐네요. 자, 여기도 쭉 잘 연결된 것 같고요. 여기도 쭉 연결이 잘 됐습니다. 연결됐고, 연결됐고, 자, 여기 반대편도 한번 돌려서 확인해 볼게요. 네, 이상 없이 쭉 잘 생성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진행해본 영상은 아, 공장동 지붕층의 그 purlin component까지 생성을 해봤는데요. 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공장동 turnbuckle brace 생성하는 방법 한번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영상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